세나 아주 그냥 열정적이야. 세나야, 얼른 밥 먹어. 새벽부터 오늘 또 노인네가 나와갖고 난리 아주 그냥. 그것도 한풍기 바람 시원하네. 방에 친 냉기 다 뽑아내구만. 응, 단풍이 거기서 밥 먹었구나. 얼마나 얼른 밥 먹어. 응? 아, 어쩐지 숫자가 많다 했더니 시장에 우리 둔이도 왔었구나. 나는 아까 궁뎅이만 보고 단풍인 줄 알았네. 잘했어. 아이고, 우리 하나도 하모 끼고. 세나 밥 먹으란 게 가지냈어. 헛가버리네. 햇빛을 안 본 게 거야. 청보라 색깔이 좀 나오나? 둔이 밥 다 먹었어?
갔다 또 와 두니. 오망 오, 사방팔방 천지를 다 돌아다니고 사네 가시나가. 주차장으로 저 위에 소막으로. 저 똑띠는 어떻게 됐나 진짜 한 번을 안 오구만. 쟤보다 털옷이 더 진한 애긴데. 하나 다 먹었어? 응, 맛있게 먹어, 맛있게 먹어.